예, 안녕하십니까. 세 번째 시간을 담당하게 된 어, 투자전략팀 팀장을 담당하고 있는 이재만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이천이십일 년 주식시장 전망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제목이 Outside In이라는 제목에서 보셨듯이 전체적으로 좀 오래 소외되고 금융시장 안에서도 특히 주식시장 안에서 소외된 그런 상품들이라든가 흔히 얘기하는 기업들이 내년에는 좀 부각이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먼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우선 내년 시장을 좀 생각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한 네 가지 정도 포인트를 간략하게 요약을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왼쪽 상단에 보이시는 것처럼 내년 주식시장을 생각할 때는 유동성 장세라는 시각보다는 오히려 좀 실적 장세의 전환 여부가 가장 중요할 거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업들의 실적을 좌우하는 변수는 그래서 수출이 될 것 같습니다. 수출은 여러모로 보나 굉장히 중요한 변수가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내년에 수출의 경로라든가 수출의 증가율의 높이에 따라서 한국의 코스피의 경로라든가 그리고 코스피의 상단이 좀 결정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부분은 오른쪽 상단의 박스에 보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내년은 조금 자금 이동의 현상, 즉 글로벌 money move 현상에 대해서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채권보다는 주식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질 거고 캐리 트레이드가 좀 활성화되게 되면서 원화 강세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흔히 얘기하는 우리나라 주식시장으로 외국인의 자금 유입을 가능하게 만드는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부분은 왼쪽 하단에 보이시는 저 박스처럼 어, 내년에는 올해처럼 이렇게 성장주가 무차별하게 상승하는 시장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성장주의 상승이 다른 쪽으로 좀 진행이 되게 되면서 흔히 얘기하는 양적 성장을 보였던 기업들이 내년에는 질적 성장 여부가 굉장히 중요해질 거고요. 그 과정에서 기업이 나타내고 있는 마진과 그리고 현금 흐름이라는 부분이 가장 중요한 성장주 안에서의 차별화와 체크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말씀드릴 부분은 오른쪽 하단에 박스에 보이시는 것처럼 손익분기점 물량이라는 다소 낯선 단어긴 합니다만 내년에는 모든 국가들이 재정 지출에 주력할 가능성이 높고 얼마큼이나 이제 지디피의 물량 회복이라든가 교역량 회복 이런 부분들을 좀 기대를 하고는 있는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대신 기업들이 물량 회복을 좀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구조 변화가 좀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구조 변화는 대표적으로 고정비를 낮추고 마진을 높인 기업들이 이익 측면에선 굉장히 유리할 거다라는 생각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 업종에 대한 생각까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내년에 주식시장을 좀 바라볼 때 처음 부분에 말씀드린 것처럼 유동성 장세라기보다는 실적 장세로의 전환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두 개의 그래프는 과거에 우리가 코스피 급락을 경험했던 다섯 번의 경험 사례입니다. 근데 왼쪽에 보이시는 두 번의 사례, 즉 아이티 버블 붕괴하고 선진국 재정 위기 이후에는 코스피가 유동성 효과로 반등을 하긴 했습니다만 실제로 보시게 되면 이전 고점을 넘지는 못하는 모습을 보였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대신 오른쪽에 보이시는 세 번의 케이스, 즉 동아시아 외환위기, 글로벌 금융위기, 국제유가 급락 위기 이후에 온 신흥국 위기 이후에는 한국 증시가 반등을 하고 코스피가 반등을 할 때 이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신고가 경신에 실패했던 대표적인 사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실패와 성공을 나눌 수 있었던 그런 변수는 뭐가 될 거냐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보이시는 이 그래프의 막대 그래프는 코스피의 영업이익을 나타내는 막대 그래프입니다. 근데 보이시는 것처럼 코스피가 위기 이후에 반등하면서 그 반등 과정에서 신고가 경신에 실패했을 때는 모두 다 그래프 왼쪽에 막대 그래프 보시게 되면 전년 대비 영업이익이 감익을 했던 연도기도 했습니다. 대신 코스피가 위기 이후에 신고가 경신에 성공했던 케이스들은 모두 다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증익했던 케이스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동성 장세가 실적 장세로 넘어가는가 이전하는가의 여부는 코스피의 수익률의 결정 여부보다는 오히려 코스피의 신고가 경신의 결정 여부를 결정하는 중요한 변수가 될 거라는 생각도 해보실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내년은 오른쪽 끝에 막대 그래프를 잠깐 보시면 아시겠지만 올해 코스피 상장 기업들의 영업이익 대략적으로 추정치가 백삼십삼조 원 정도 됩니다. 내년에 백팔십조 원대를 좀 넘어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익 증가율은 삼십팔 퍼센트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죠. 근데 이게 전략적인 측면에서 보게 되면 타당성이 있겠느냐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타당성의 여부를 입증할 때는 왼쪽에 지금 보이시는 막대 그래프를 잠깐 보시면 일반적으로 코스피 영업이익 추정치는 연초 대비 연말까지 가게 되면 하향 조정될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연초는 기대고 연말은 현실이기 때문에 당연히 나타날 수 있는 결과라고 보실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 왼쪽에 보이시는 막대 그래프 중간에 보이시게 되면 노멀 케이스라고 보이실 겁니다. 이게 바로 연초 대비 연말까지 정상적인 경기 상황이라고 하게 되면 진행됐던 영업이익 추정치의 하향 조정 폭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육 퍼센트 정도 하향 조정되죠. 대신 물론 worst한 케이스도 있습니다. 경기가 갑자기 급작스럽게 침체한다든가 이랬던 과정에서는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영업이익 추정치가 연초 대비 연말까지 하향 조정됩니다. 대신 몇 번의 케이스는 없긴 했습니다만 연초 대비 연말까지 가는 동안 코스피의 영업이익 추정치가 평균 팔 퍼센트 정도 상향 조정될 때가 있었죠. 그때가 바로 오른쪽에 보이시는 그 그래프처럼 우리나라에서 몇 번 없었던 저 케이스는 모두 다 수출이 기저효과를 갖고 반등을 할 때만 나타났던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적 추정치가 상향 조정되거나 현재 수준을 유지하려면 수출이 기저효과를 갖고 반등을 할 때만이 가능할 거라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년에 모든 경제 성장률의 컨센서스 그리고 경제 지표의 컨센서스는 내년 이 분기가 기저효과의 정점을 이루게 되면서 상단을 형성할 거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당연히 한국의 수출 증가율도 그때가 정점이 될 거라는 생각을 일반적으로 가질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대신 여기서 수출 증가율의 정점이라는 게 큰 의미가 없다라기보다는 여기 그래프에 보시게 되면 코스피의 정점은 수출 증가율의 정점과 그 시기가 다르지 않다는 특징도 분명히 보여드리는 데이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코스피가 내년에 신고가를 경신할 수 있는 시기가 언제냐라고 물어보시게 되면 그거는 내년 이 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그래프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대신 이제 신고가의 높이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내년에 특징적인 점 중에 하나는 글로벌하게 보면 실질금리가 마이너스라는 거겠죠. 즉 물가 상승률이 기준금리보다 높은 국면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일례를 들어서 실질금리가 마이너스일 때 영업이익 백조 원의 가치와 실질금리가 플러스일 때 영업이익의 백조 원의 가치는 같을 수는 없습니다. 실질금리가 마이너스일 때 영업이익 백조 원의 가치가 더 높기 때문에 흔히 얘기하는 주식시장에서 multiple이라고 불리우는 피이알을 높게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 실질금리가 마이너스고 우리나라 코스피의 영업이익이 증익을 했고 코스피가 상승했던 국면이 이천십 년과 십일 년과 십칠 년이 있었습니다. 당시에 영업이익 기준의 피이알을 계산을 하게 되면 구 점 칠 배가 상단으로 평균 계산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내년에 백팔십사조 원의 영업이익이면 거기다 구 점 칠 배로 곱하시게 되면 이 코스피의 이론적 시가총액 상단이 나오고 그게 천칠백칠십조 원 정도 됩니다. 코스피로 환산을 하시게 되면 이천칠백 포인트가 내년에 그냥 정상적인 과정하에서 갈 수 있는 코스피 상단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 왼쪽에 있는 숫자를 잠깐 보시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출이 기저효과를 갖고 반전을 하게 되면 영업이익 추정치가 연초 대비 연말까지 팔 퍼센트 정도 상향 조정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백팔십사조 원에 팔 퍼센트 정도 상향 조정이 되게 되면 거의 이백조 원에 가까운 영업이익을 기록을 하게 될 거고 구 점 칠이라는 멀티플을 곱하시게 되면 내년에 갈 수 있는 또 다른 베스트한 케이스에 우리나라의 코스피의 상단 시가총액은 천구백조 원 정도 가깝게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거를 환산을 하시게 되면 이천구백 포인트 정도가 되겠죠. 꼭 굳이 베스트한 시나리오로 가정을 안 하시다 하더라도 내년에 이천칠백 정도의 신고가는 충분히 코스피가 달성 가능하다라고 보실 수 있는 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첫 번째 결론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부분은 아까 money move 현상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 부분을 갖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money move 현상이라는 건 실제로 보게 되면 금융시장이 위기에서 안정화되는 초기 국면에서는 주식시장보다는 오히려 채권시장에 대한 자금 선호도가 더 높아지기 마련입니다. 근데 얘기하는 주식시장으로 자금이 넘어오는 과정을 좀 생각을 해보게 되면 금융시장의 안정화가 신뢰를 갖는 부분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실질금리가 마이너스이라는 부분은 결과적으로 현금을 보유하면 손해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투자 자산들을 찾아가겠죠.
여기에 기업들의 흔히 얘기하는 부도 위험, 디폴트 위험 이런 것들이 억제되고 억제되는 게 지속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때부터 자금은 채권이 아니라 주식을 선호한다는 특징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대략적으로 미국의 실질금리가 마이너스, 하이 일드 신용 스프레드가 하락한다. 그리고 팔 개월 이상의 시간이 소요가 되게 되면 거기서부터는 채권보다는 주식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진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십일월까지의 현재의 모습이고요. 현재는 팔 개월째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조금 더 본격적으로 주식시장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질 수 있음을 생각해 보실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았나라는 판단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그 시간에 대한 판단을 하시기 전에 흔히 얘기하는 그 캐리 트레이드라든가 원화 강세라든가 주식시장으로 자금이 넘어오는 과정에서 한국이 대표적으로 수혜를 볼 수 있는 게 뭘까냐라는 부분을 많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일례로 어, 달러를 매도하고 원화를 매수하는 캐리 트레이드 현상이 활성화가 되게 되면 여기 보이시는 그래프처럼 티에스엠씨 대비 삼성전자의 시가총액 비율이 빠르게 상승한다는 경향을 가졌던 부분도 과거의 경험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money move 현상의 대표적인 수혜라고 하게 되면 다른 쪽보다는 우리나라에선 먼저 삼성전자가 대표적인 수혜주가 될 수 있음을 한 번쯤은 보실 수 있는 데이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또 다른 시사점도 분명히 갖고 있겠죠. Money move 현상의 또 다른 시사점은 우리나라 원화가 강세가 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원화의 강세의 의미를 좀 생각을 해보겠다라고 하게 되면 원달러 환율을 대략적으로 이십 원 정도 국면으로 구별을 해놓고 원달러 환율이 하락할 때, 즉 원화가 강세일 때 국면을 추출을 해서 업종별 수익률을 체크를 해보게 되면 대략적으로 원달러 환율이 천백 원으로 수렴하는 과정에서는 여기 보이시는 테이블에 있는 업종들, 즉 흔히 얘기하는 철강, 기계, 조선, 대표적인 hard cyclical 업종들이 주가 수익률 측면에서는 굉장히 강세를 보인다는 특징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올해 좀 많이 소외됐지만 내년부터는 money move 현상의 대표적인 수혜 업종이 될 거라는 생각도 가져보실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것 같고요. 여기에 또 금융 섹터가 원화 강세에 반응을 많이 하는 섹터기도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은행보다는 증권이 상당히 수익률이 더 높았다는 특성을 갖고 있고요. 물론 당연히 아이티는 잘 빠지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원화 강세 국면이라는 의미 자체가 외국인이 한국의 주식을 매수하고 들어오는 국면들이기 때문에 대부분 다 반도체, 가전, 소프트웨어 업종들도 원화가 천백 원 정도, 원달러 환율이 수렴하는 과정에서는 강세를 보인다는 특징도 하나 정도 기억을 해두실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부분에 대한 결론, 원화 강세의 수혜주들, 이런 쪽들은 관심 있게 좀 보실 필요가 있지 않냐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아까 말씀드리려고 했던 부분은 성장주의 차별화라는 부분입니다. 이 의미를 먼저 생각을 할 때는 기본적으로 연준이 자산을 늘릴 때는 성장주라든가 나스닥이라든가 흔히 얘기하는 이런 쪽들의 피이알이 같이 상승을 하게 됩니다.
어, 중앙은행의 유동성 효과는 주식시장에서 보게 되면 피이알 상승에 영향을 준다는 특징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내년에 연준이 올해만큼 자산을 늘려준다라고 하게 되면 성장주, 나스닥 이런 쪽의 주식의 피이알은 다시 올라갈 겁니다. 근데 올해 자산을 지난해 대비해서 칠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를 시켰기 때문에 연준도 이제부터는 자산 증가라든가 흔히 얘기하는 유동성 확장에는 상당히 신중할 가능성이 높고요. 파월 의장이 이미 재정 지출을 강조한 이상 연준이 추가적으로 신규 유동성 공급은 상반기 때는 좀 기대하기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당연히 성장주와 나스닥 쪽 이런 쪽들의 수익률은 상당히 제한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 그래서 올해와 같이 성장주가 무차별하게 상승하는 게 아니라 차별화된 상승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성장주가 갖고 있는 차별화 포인트가 뭐가 될 거냐가 이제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보이시는 건 과거에 우리가 경험했던 아이티와 성장주의 버블의 시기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에서 이천 년 초까지가 대표적인 닷컴 버블의 시절이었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당시에 나스닥 지수의 정점은 이천 년 팔월이었죠. 근데 나스닥보다 훨씬 더 오랜 뒤에 주도주가 되게 되면서 정점, 주가 정점을 형성했던 기업들이 두 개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오라클과 인텔입니다. 대신 오라클 같은 경우는 이천 년 한 해 동안 주가 수익률이 플러스 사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굉장히 선방을 했던 기업입니다. 당시에 나스닥 지수가 사십 퍼센트 가까이 연간 급락을 했으니까 오라클이 가장 선방했던 기업이었고요. 당시에 이천 년 팔월에 주가 정점이 나왔던 인텔 같은 경우는 팔월 이후에 주가가 너무 많이 빨리 빠지게 되면서 와이티디 기준으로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의 주가 수익률을 기록했던 기업이기도 합니다. 두 기업의 차이점이 뭘까냐라는 부분이 중요할 거고요. 왼쪽의 차트를 잠깐 보시게 되면 왼쪽의 차트는 인텔의 매출 증가율과 영업이익률입니다. 오른쪽의 차트는 오라클의 매출 증가율과 영업이익률입니다. 어떻게 보게 되면 주도주라는 건 매출이 물론 중요하긴 합니다만 실제로 끝까지 오래 살아남는 주도주의 특징은 보이시는 영업이익률이라는 그래프의 차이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즉 양적인 성장을 하던 기업이 실제로 주도주로서의 오랜 생명력을 가지려면 질적인 성장이라는 부분, 즉 영업이익률과 같은 마진과 같은 데이터가 좋아져야 되는 부분들을 분명히 설명해 드릴 수 있는 첫 번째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퀄리티 성장이 중요할 거고, 그 퀄리티 성장은 결과적으로 영업이익률이라는 데이터에 의해서 처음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변수가 될 거라는 판단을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올해 나스닥 안에서 주도주들 중에서 실제로 주가 수익률이 굉장히 좋았던 종목들이 몇 개 있었죠. 보이시는 테슬라, 엔비디아 그리고 아마존, 여기 마지막에 보이시는 애플, 이런 기업들은 매출도 성장을 한 게 맞기는 합니다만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매출액 대비 잉여현금 비율도 다 올라간 기업입니다. 실제로 보게 되면 주가는 기업의 현금 창출 능력을 굉장히 존중한다는 뜻으로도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서 보셨던 건 수익성 지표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셨다라고 하게 되면 두 번째로 성장주를 차별화시키고 골라내실 때는 이런 잉여현금 비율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좋아지는 기업들도 분명히 조금 성장주의 차별화 관점에서 보실 수 있는, 오래 살아남을 수 있는 성장 주도주라고 보실 수 있는 변수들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즉 세 번째 결론은 내년에는 성장주가 차별화될 거고 그 차별화의 변수로는 퀄리티 지표들이 여기 보이시는 영업이익률이라든가 잉여현금 비율의 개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진 시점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내년에 그 손익분기점 물량이라는 아까 좀 낯선 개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내년은 중앙은행들의 유동성 확장 정책은 없다 하더라도 각국 정부들의 재정 지출 확장은 분명히 좀 진행될 가능성이 높겠죠. 미국이나 중국이나 그런 건 상관없이 실제로 보게 되면 모든 국가들의 지디피 총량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지디피 총량 회복을 위해서 물량 개선이라든가 흔히 얘기하는 재정 지출의 확대, 이런 것들은 분명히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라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기업의 이익을 결정할 때 기업은 마진 곱하기 물량이라는 총이익의 개념에서 고정비를 차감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은 물량이 어느 정도 회복한다는 가정을 하게 되면 어떤 기업이 그 물량 회복을 가장 이익 측면으로 많이 취할 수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내년에 이익도 중요하고 그래서 어닝 서프라이즈도 중요하고 추정치가 올라가는 거의 여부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구조 변화가 분명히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생각을 해보면 물량의 증가 효과를 이익으로 극대화시키려면 기업은 고정비를 줄여놓고 마진을 높여놓은 상황에서 기다리면 된다는 측면을 갖고 있습니다. 구조 변화를 함은 결과적으로 전체 기업들의 고정비에서 마진을 나눈 값, 즉 흔히 얘기하는 손익분기점이 떨어지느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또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한국의 코스피의 제조업들은 최근에 손익분기점이 대부분 다 낮아지고 있죠. 아무래도 고정비를 줄였고 마진을 어느 정도 개선시킨 상황에서 조금씩 점진적으로 높이고 있기 때문에 그래프에 보이시는 것처럼 코스피 제조업들의 손익분기점 물량은 낮아지고 있다는 특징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량의 효과를 이익의 레버리지 효과로 인해서 극대화시킬 수 있는 구조로 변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다는 판단을 갖고 있고요. 대신 어떤 업종이 우리나라의 손익분기점 물량을 낮추는데 일조를 하고 있느냐가 주도 업종을 보시는데 중요한 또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까지 우리나라에서 손익분기점을 낮추고 있는, 이 년 연속 낮추고 있는 업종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디스플레이라든가 반도체라든가 가전이라든가 그리고 보이시는 아이티 하드웨어, 대부분 다 우리가 알고 있는 테크 하드웨어 쪽들이 대부분 구조 변화를 통해서 손익분기점 물량을 낮췄고 물량의 효과가 이익으로 극대화될 수 있는 구조로 변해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년에 반도체를 필두로 한 아이티 하드웨어가 주도 업종이 될 거라는 생각을 여기서도 해보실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것 같고요. 대신 주가는 뭐든지 좀 빠르게 반영을 한다는 특징을 갖고 있으니까 올해는 아니었는데 내년에 손익분기점 물량이 낮아질 수 있는 업종들도 관심을 좀 가져보실 필요가 있겠죠. 어닝 서프라이즈, 이익 추정치의 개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년에 손익분기점 물량이 낮아지는 업종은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의 호텔 레저 업종이 여기에 포함이 되긴 합니다. 근데 잘 보시게 되면 철강이라든가 조선이라든가 기계라든가 이런 약간 우리가 전통적으로 생각했던 hard cyclical들이 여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자동차와 자동차 부품 이런 쪽들도 여기 들어가 있으니까 한 번쯤 내년을 생각하실 때는 올해에 별로 관심 없었고 약간 소외돼 있었던 업종들이 이전 구조 변화를 통해서 실제적으로 좀 주도 업종의 역할, 이익의 서프라이즈의 가능성, 이익 추정치를 올릴 가능성 이런 것들이 높다는 생각을 마지막으로 한 번쯤은 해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 갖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 발표드릴 이천이십일 년 주식시장 전망과 전략은 이 부분으로 다 마치도록 하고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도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